再往下看啊，这个049080啊，这也是短期震荡啊。我们看到 IB 弱势，这都是属于反弹的股票。近期你想做反弹的股票，你就去找这个散户资金在90以上的啊。那么这种股票的话，都会产生反弹。虽然没有主力资金介入啊，那么但是散户他也会进行反弹的啊。这049080啊，那么这个也是刚才的股票，只是我给它切换成白色的了，大家看着比较清楚啊。碰到共振带，看到没有，是吧？是压力啊。再往后，119500啊，弱势散户资金、主力资金刚刚介入，股价反弹，周线图形啊，碰到共振带出现调整啊。那么214430，那么这只股票是可以的，这只股票是可以的，因为为什么呢？一个之前强势，近期震荡弱势，周线图形主力资金介入，是吧？那么股价突破它的这个压力位啊，现在获得支撑啊，我们可以看到它市场中存在一定的机会。
예, 049080 이 종목을 보시면요. 지금 여기서 이 종목도 이제 4주간 반등이 올라갔는데 쭉쭉 반등이 올라갔는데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반등이 올라간 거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 투자 자금이 워낙 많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이 올라간 것이다. 그러나 아직까지 이 초록색 밴드를 뚫지 못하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초록색 밴드 맞고 이제 내려오면서 윗꼬리가 형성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단기 투자를 하시겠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개인 투자 자금이 99% 이상 이렇게 몰린 어떤 이런 자금들을 주목해 보시면은 이런 단기의 반등의 어떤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도 보시면은 이 종목도 그렇죠. 지금 99% 이상 초록색 막대기가 들어차고 그다음에 단기적인 반등이 일어났던 것들, 여기서도 99% 이상 들어차고 이제 단기적인 어떤 반등이 일어났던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이런 단기적인 반등의 기회를 노리겠다 하시면은 이런 어떤 초록색 막대기가 99% 이상 들어왔던 그런 자금들을 노리면은 반등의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그러나 지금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BB 지표의 초록색 막대기 위로 올리려다가 저항을 맞고 큰 저항을 맞고 다시 윗꼬리만 이렇게 길게 나타난 길게 그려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단기적인 기회를 단기적으로만 이제 잡으셔야 된다. 단기 투자. 이렇게 투자하시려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 어떤 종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214430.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어떤 저항이 되는 이 매물대, 가장 많은 매물대 구간이 몰려있는 이 구간을 지금 뚫고 올라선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서도 이제 세력들의 자금의 움직임이 어떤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 또한 이 IB지표에서 보시면은 그동안 강세로 움직였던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 가장 많은 매물대가 몰려있는 이 구간이 지금 현재 캔들 위쪽에, 현재 캔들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장 강한 지지선이 된다는 거죠. 이런 지지선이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괜찮다. 그리고 저번 주에도 이제 세력 자금이 좀 많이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개인 투자 자금이 좀 많이 이렇게 좀 나가고, 예, 하모니와 큰 자금들이 좀 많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耶，刚才那只股票多少来着？214430。214430是吧？对，啊，这是刚才我们看到的。当然这个呢，现在是日线图形啊。那么日线图形你看起来的话呢，它的走势呢，可能就不如周线图形那么明确啊。我们看 MCD 啊，MCD 的话，现在主力资金介入之前25，现在是目前是13啊，在回调啊，所以股价也在回调，碰到前期高点的位置啊。那么呢，我们通过分析这些股票的话呢，其实我们可以去看出来一个什么概念呢？就是说这是065950啊，周线筑底突破啊，然后呢碰到前期高点的位置震荡，主力资金介入强势啊，那么这个股票中线是可以有戏的。那么但是我们综合去看了，到目前为止分析了这么几只股票啊，我们可以去得出啊一些简单的一些结论。那么就是说，现在整体来说，所谓的国防概念的一个炒作，实际上从这些个股来说的话呢，它目前还不具备像疫情概念那样的一个大规模主力资金建仓的这么样是一种板块，而是少部分这个主力啊这个介入，大部分的话呢是属于反弹的一个行情。所以说呢，我们用호밀리차트软件去分析的话呢，我们可以看得出来，那么这个板块它的持续的热点的力度是有限的。
자, 지금 우선 가장 먼저 이게 말씀해 주신 것이 이제 아까 그 14430, 예, 그 좀 괜찮다고 말씀하셨던 그 종목의 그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세력 자금이 19%, 20% 넘게, 25% 넘게 들어왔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괜찮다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상한가가 아니죠. 상한가는 아니고 쫙 상승 올라갔다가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들, 내려오지 못하고 전 이 장대 음봉의 몸통 아랫부분까지 아직 안 내려왔는데 아무튼 전고점 아랫부분까지 내려오는 어떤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065950, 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좀 어떤 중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IB 지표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계속 몇 년간, 예, 지수보다 강하게 움직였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세력 자금들이 지금 50% 이상 들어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크게 흔들어 주고 있죠. 크게 흔들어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이 종목은 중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방위산업체 테마주를 지금 쭉 살펴보고 있는데, 방위산업체 테마주를 살펴보면 그 코로나 관련 종목들과는 다르게, 코로나 관련 어떤 테마주와는 다르게, 코로나 관련 테마주들은 이제 코로나가 터지기 전 뭐 이렇게 이때부터 이제 좀 세력들의 어떤 자금의 움직임, 세력들이 좀 매집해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방위산업체 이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없었다. 예, 세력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없었고, 반등에 오르는 종목들은 모두 개인 투자 자금이 워낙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이었지 이것이 세력 자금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이 지속적인 반등은 어려운 종목이 대부분이다. 예, 일부 종목만 세력들의 자금의 움직임이 이렇게 보이는 것들, 예, 지속적인 상승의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들은 이렇게 몇몇 종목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